맛은 있는데?
응, 맛은 괜찮네. 마틸다를 실제로 보면 이럴 것 같은데?
내가 말한 건 여기였는데.
그리스가 이 느낌일 것 같아.
Okay, please, I'm sorry, you pay Coca-Cola. You pay cola.
어떡해.
Viewpoint네 여기가. 와, 예뻐라. 와, 이 절벽도 멋있다.
아, 너무 예쁘다.
세상에. 저라 이쪽으로도 너무 예뻐.
응.
바다가 어쩜 이렇게 잔잔해?
그러게. 파도가 안 쳐, 여기는. 그래서 해수욕 하나 보다.
그러게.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빨개져서 그런가?
아.
어머머머. 세상에.
와우. 아, 여기서 이렇게 다 보이는구나.
저 언덕을 찍어야지.
여기가 viewpoint야.
그러네. 안 왔으면
아, 안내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Yes. Just drink. 짠.
짠.
맛있어. 너무 달지 않고.
안녕, 포지티노. 그리울 거야. 안녕. 올리브오일 맞아?
엄마 되게 모닝커피를 즐기는 우아한 아줌마 같아.
머리 어쩌?
하지만 머리는 산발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두 잔에 4,500원 정도야.
아, 진짜?
어.
복잡할 것 같진 않은데.
안녕해주세요.
아, 나 머리 손 감아. 안녕, 피렌체. Welcome.
따라라란. 여기도 욕조가 있네. 화장실 깨끗하다.
야, 우리나라 요즘에 우리나라 호텔은 욕조 없어.
그러니까. 어머, Dear Sayan, this is your room. Welcome home. 짠.
아,
근데 이거 말고 또 하나 더 있잖아. 그 두오모는 얘가 아니야, 엄마.
응. 그니까 듀오모랑 그 다리랑 다 연결돼 있잖아.
짠. 아, 맞아, 여기야. 아, 너무 예쁘지?
아니, 이렇게 예쁜 곳에 이 난잡함을, 아, 얘네도 이 번화가를 잘못 만들었다.
그러니까 너무 쇼핑거리로 만들어놨.
오, 와.
너무 예쁘지, 엄마?
Fantastic.
우피치 미술관은 바로 앞이거든.
아, 그래? 여기 있어봐. 엄마 잠깐만 보고 올게.
아, 응.
여기가 다야, 우피치 미술관이?
어.
아, 와. 미술관이 대단하다.
이거 봐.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온다.
엄마 왼쪽 거 하면 되는 거야. 걔가 썸머다. 그게 토마토랑 모짜렐라고.
아, 괜찮네.
이게 피스타치오. 진짜 크네.
음. 별 맛은 없어. 16일.
쇼핑하다가 못 올라간대요.
근데 이런 거는 보일 때 사야 돼. 야, 밥 먹고 소화 잘 시킨다.
그니까. 한번 쉬어, 엄마. 어머니 414개.
아, 안 된다.
<laughs> 어두워서 안 보여. 414개 등반 축하드립니다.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요.
<laughs> 숨을 잘 못 쉬시던데요?
이렇게 판타스틱한
우리밖에 없어서 좋다.
두오모를 보려고 그렇게 끙끙대며 올라왔지만 지금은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와!
<laughs> 어쩐지 너무 빨리 끝나더라. 큰일 날 뻔했잖아.
You can do it.
거의 다 왔네.
We can do it. We can do it.
<laughs> 왜 울어?
야, 아니 이 순간에 이렇게 종이 울려 퍼지다니. 너무 감동이야.
엄마 진짜 다 왔어, 여기야. 아, 이거지!
와,
아, 멋있다, 야경도.
무슨 눈물인지 모르겠어.
감동한 거야?
그 종소리에 완전히 정말 심금을 울린다는 그 자체가 정말 환희하고 희열이 정말 어떻게 벅차오름을 감당이 안 됐어. 세상에. 우리가 거기 올라왔을 때 그렇게 울리다니.
피렌체도 행복하게. 뭘 안 갖고 왔다고?
안경. 음식을 봐야 하는데. 이건 당근 아니니?
맞아. 우와, 빵 사이에 치즈랑 햄 있는 걸 여기 구워 먹는 건가?
아, 사과, 파인애플, 키위, 딸기.
많이 드세요.
온갖 게 다 있어. 오늘 다시 피렌체 투어. 오늘도 행복하게.
요리하고 계시네.
와.
와,
들어가네.
가볼까? 하나, 둘, 셋. 팔 하나만 해. 여기 봐. 와, 엄마 이거 봐. 됐어. 암에서 백으로 무지의 어두움의 순간에서 도서관에 들어가면 지성의 밝은 공간으로 가게 설계한 거래.
예. 우리 들어갔다 오면 유식해지는 건가?
그러니까 드디어 유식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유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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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식. 초콜릿 냄새.
헐.
야, 이거 봐.
아. 아니 더 앞에 가서 찍어. 왜 이렇게 아직 다 안 갔는데 찍느라. 아니 천장화가 이렇게 화려했을 텐데 못 봐서 애석하네.
난 못 가.
인원수 제한이 있네.
음. 엄마. 추워. 와. 거기 멈춰. 놀래켰어. 엄마랑 나랑 뭐 다이아나 하나 할까?
다이아몬드 스타. 이야, 화려하다, 화려해. 저기도 다리가 있는데, 이 다리가, 어,
그래서 저 다리에서 이 다리를 배경으로 사진 찍는 거야.
아,
이렇게 돌아올 땐 저 다리로 와보자.
음.
너무 귀여워.
야, 우리 가족 다 못한다. 이것도 타일인가? 타일이네.
그냥 벽지 아니야?
아니야, 벽지인가?
차오. 어디 앉을까? 여기? 저기 너무 햇빛이지?
그러게, 그렇긴 한데, 뭔가 너무 행복하고 즐거워.
<laughs> 저게 있잖아.
아니, 그 껍질 없고.
또 특별한 거 안 넣은 거 같은데 그냥 고소해.
음,
맛있지?
음. 어떤 각도?
같이 찍자. 아, 예쁘다, 여기.
예쁘다.
와, 여기부터 구불구불 올라가나 봐.
와. 우와. 이 동상은 뭘꼬?
아,
어머, 세상에.
진짜 다 내려다 보이는구나.
이건 뭐지?
이 성당은 우리 안 봤나 보다.
아.
저기서 저렇게 하는 거야, 비눗방울.
지그재그로.
어머나.
뭐지? 아, 저것도 팁이다.
까르보나라 마르게리타.
하나만 사도 될 뻔했다.
그러게. 근데 1인 1피자라 그래서 두 개 산 건데.
누가 이름 피자 그랬어?
모두가.
아, 여기서 만나기로 한 거야?
저기 어디?
우리가 1등이네?
캄포 광장으로 가봅시다. 와!
와, 예뻐.
아, 너무 예뻐.
어,
여기 어쩜 집들이 다 이래?
그러니까. 엄마 저 가운데 있을 게 건물만 찍어줘.
날씨도 좋고. <laughs> 그게 뭔 말이야?
아니, 엄마가 저 가운데 광장에 있을 테니까.
이렇게 같이 배경으로 찍어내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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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찍었어. 개미처럼.
잘했어. 난 이런 걸 푸사하고 싶은 거야.
<laughs> 오!
와. 응?
저것도 성당이래.
그러니까. 저 유린 그 저거 같은데? 그 뭐지?
스테인드 글라스.
스테인드 글라스 같은데?
와, 여기 너무 예뻐.
어머, 예뻐.
너무 멋지다.
폭도 예뻐.
그니까.
어.
사탕을 주시네.
아, 진짜?
사이프러스 길입니다. 토스카나에서 가장 올곧고 가장 긴 길입니다. 협조 요청 받아놓은 상태니까 최대한 즐기고 가셨으면 하고 눈에 많이 일단 담으셨으면 합니다.
원래 말리면 과일 향은 더 진하잖아.
아,
한국 음식이랑 되게 비슷한데 일단 저랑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그대로 잡으시면 돼요. 요게 기본 파지법. 오늘 이거 습관. 자, 요거 잠깐 연습이니까 향기 맡아볼게요. 살짝 그냥 입에 먹어볼게요. 좀만.
네, 고맙습니다.
올라가시죠. 경쟁이에요.
우리 저기다 빨리. <laughs>
진짜 예쁜 가게가 많네.
한눈 팔지 말아야지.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야지.
줄이 없네. 자몽 맛도 있어. <laughs> 먹어?
어머, 이 사람들 운치 어떡해?
이거?
약간 동화책에 나오는 것 같은.
어. 아우, 예뻐.
너무 여유롭게 볼만한 건 다 봤어.
아, 그리고 이 정도면 진짜 사람 없게 모든 데를 다녔어. 어이구, 깜짝이야. 아, 왜 이렇게 예뻐?
아, 예뻐. 이거 너무 색깔이 비현실적이야.
음. 이 대리석을 이렇게 쓴 게 진짜.
그러니까.
저 아줌마는 우리 저 줄 서 있을 때도 구걸하더니 오늘도 구걸한.
아, 그랬어? 주연 배우네.
<laughs> 주연 배우.
두오모의 주연 배우.
어머, 테라스도 있어.
어머. 헐.
헐.
나갈 수 있나 봐, 절로.
있나 봐.
이 짐을 가져와야 돼.
어머, 웬일이야?
어떡해.
어머, 어머, 나갈 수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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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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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헐.
저쪽은 뭐야? 남이랑 만날 수 있는 거야?
아니, 여기까지 다 우리 방인가 봐. 엄마, 이 정원이 미켈란젤로가 만들었다는.
어머. 아.
아니, 일로 와봐. 방이.
얘네 생각보다 정원이 그렇게 크진 않네.
아, 여기까지 우리 방이야. 침대가 하나 더 있어.
어머, 어머, 어떻게 준영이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오서방을 부르든가. <laughs>
대박!
아니, 청소하시는 분인가?
로마가 우릴 좋아하네.
그러니까. 응.
내가 가지고.
원래 햇반 안 먹어. 길에 냉이가 났다?
응?
냉이.
비슷하게 생긴 거 아닐까?
그런가?
이 멋진 길로 가야 돼.
그러게, 여기 길 멋지다. 그리고 이 동네는 도로가 다 널찍널찍하네.
진짜 여기 뭔가 동네가 좋다. 응. 엄마 이거 너무 귀엽지?
귀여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사볼라.
그래, 쿠키다, 완전히. 태국에서 몇 번 사다 줬는데.
피스타치오?
응.
피스타치오를 정말로 좋아하네.
그래, 준영이 좋아한다니까. 홍보 다양하다. 와.
너 엄마 예쁠 때 딱 본 거 같아.
어.
더 어두워지기 전에. 대박. 아니 진짜 왜 배고프지? 점심을 그렇게 라면을 혼자 두 개 먹어.
아침을 안 먹지 않았어? 아, 먹었지?
난 빵을 <laughs> 그렇게 먹을게. 안에서 먹어야지. 아무도 없네.
없어?
응.
우리랑
아, thank you.
Buon appetito.
Thank you. 진짜 맛있는데 짜다.
응. 그러게. 왜 짠 거지?
원래 얘네 이렇게 짜.
아, 진짜?
지금까지 먹은데 안 짠데 잘 간 거야.
오렌지 나무 밑에서 아침 산책. 상큼.
오렌지가 근데 막 세 개씩 이렇게 다닥다닥 달렸어.
어. 그러게. 어머머머. 세상에.
와우.
들어가 볼까?
그렇지.
앞에 앉아있으라고도 그렇게라도 해주지 않을까? 우리밖에 없어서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먹어보고 올리브유 냄새 맡아보고 끓여.
뭐 이렇게 많다, 다양하게. 이건 어란 파스타야. 견과류인 것 같아. 엄마 이건 참치였어.
음. 이거 먹어봐.
이거 엄마 싫어할 맛이다.
이 식감 너무 쫄깃쫄깃해. 또 고기에 이은 생선 요리도 괜찮네.
뭔가 메인을 먹어봐야 할 것 같고.
이건 무슨 소스라 그랬어? 어, 못 알아들었다고? 아, 알았어. 약간 나만 못 알아듣는.
웅얼웅얼 말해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헐. 아, 나 많이 시켰더니 집에 한 입만 주면 안 돼.
<laughs> 우리가 시키기엔 배부른데 맛볼 수 없겠니?
그러니까. 응.
<laughs>
졸려온데 자면 안 돼. 로마를 눈에 담아야 돼, 다시.
파란색 머플러에 노란색 양말 멋지시네요. 안녕, 테르미니.
안녕, 로마, 콜로세움, 비너스 신전, 바티칸.